한 번 더 붙이기. 총 모따기 폴더가 총 세 개 있어야 돼요. 세 개. 세 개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, 이 폴더가 세 개 있어야 돼요. 자, 칠 번에 도형 체인 가셔가지고 전체 다시 체인, 전체 다시 체인 잡으신 다음에 이 원 잡으세요. 원. 원만 잡으시면 돼요. 그 다음 확인. 여기 원만 하나 잡으세요. 그 다음 조건 가시고요. 얘는 가공 깊이 마이너스 오 넣어주셔야 돼요. 연결 조건 가셔가지고 가공 깊이를 마이너스 오. 가공 깊이 마이너스 오 넣어주세요. 연결 조건에. 그 다음에 다시 재생성 누르시면은 이제 끝난 겁니다. 이 부분은. 자, 마지막 팔 번 있죠. 팔 번에 도형 체인 가시고요. 팔 번에 윤곽 투디 모따기 도형 체인 가시고 전체 다시 체인. 얘는 시계 방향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 시작점을 여기 잡으셔야 돼요. 여기, 여기 수직선. 원호 옆에 있는 수직선 있죠. 이렇게 여기까지. 어, 딱 잡혔네. 요렇게 내려오게끔 화살표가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조건 가셔가지고, 조건. 우선 절선 조건 가셔가지고요. 이, 그, 투디 모따기 밑에 보면 날것 offset 있잖아요. 얘를 영 점 오로 줄이세요. 영 점 오로 줄여주시고. 아, 영 점 이로 줄일까? 영 점 이? 영 점 이로 줄, 영 점 이, 영 점 이 합시다. 영 점 이, 영 점 이. 다 됐으면 이제 연결 조건 가셔가지고, 가공 깊이 마이너스 오 넣어주시고, 마이너스 오.
가공 깊이
마이너스 오 넣어주시고.
마이너스
됐죠?
네.
그 다음에 지립 뽑기 가셔가지고요. 요 원호 반경 있죠? 원호 반경 일 퍼센트. 원호 반경 일 퍼센트 집어넣어서 일 퍼센트.